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강화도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딱 일어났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나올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강화도에 루지를 타러 가고 있어요.
속도감이 꽤나 있다고 하던데.
강화도가 생각보다 꽤 먼 곳이구나. 슬슬 차가 막히네.
그래서 연휴라 가지고 그쪽 여행 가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
그런가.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오빠가 다시는 오기 싫대요, 강화도. <laughs> 도착하자마자.
평일에 오지.
주말에 강화도는 너무 도로가 막히네요. 아니, 줄이 너무 길어.
환불 해주나? 근처에서 어떻게 해서 자고 내일 타고 간다.
<laughs> 내일 산다.
무조건. 무조건이다.
아, 강화도 오는 길이 만만치가 않네요, 서울에서. 티켓 샀어요. 미리 온라인에서 예매하면 여기 무인 매표소에서 가져오면 됩니다. 세트가 있는데 모르고 단품으로 사버렸어.
세트로 달라고 하면 안 돼?
괜찮아. 이것만 먹지 뭐.
그래?
이 줄이 도대체 언제 빠질까?
이렇게 힘들게 막히는 길을 뚫고 와가지고 이게 또 줄을 또 서고 집에 갈 때까지 차가 막힌다?
<laughs> 줄 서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럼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다.
<laughs> 평일에 와야겠어, 오려면.
주말엔 절대 오지 않는다.
근데 줄이 꽤나 빨리빨리 빠지고 있어. 이제 곧 타겠구만요.
3회야, 3회. 탈 수 있을까?
3회 탈 수 있겠지. 왜냐면 이게 재탑승하는 줄은 빠르니까 탈 수 있을 것 같아.
3시간 남았는데? QR코드 찍어야 된대.
와, 이쁘다. 서해라서 갯벌이구나. 처음 탑승하시는 분. 보고. 오빠 귀여워. 줄 이거밖에 안 돼서 너무 좋아.
그러니까.
아주 빠르게 타겠구만요.
이게 한 번 타면 손해네. 최소 한 번은 더 타야 돼.
차를 타러. 오빠 어땠어? 재밌었어?
해보니 좋은 것 같아.
<laughs> 나도 한 번쯤은 타볼 만한 것 같아.
응, 한 번쯤 타볼 만해.
둘 다 엄청 <laughs> 초췌해졌어. 너무 재밌었어, 나는.
그래?
근데 딱 3회권이 딱인 것 같아.
난 2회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코스가 두 개니까 한 번씩 타보고 마지막엔 마음에 들었던 거 한 번 더. 3회. 3회가 딱인 것 같아.
맞아. 많이 탈 필요는 없어.
그 이상은 <laughs> 맞아, 힘들어.
맞아.
나이 들어서 그런가?
근데 애기들은 곤돌라 타는 것도 재밌어 할 것 같고.
맞아. 근데 애기들 혼자 타는 건 좀 아직 좀 위험한 것 같아. 너무 위험한 순간이 있어.
맞아. 애기들 혼자 탈 때는 막 갑자기 급정거하고 옆에 와서 받고 막 이래가지고.
네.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아, 뭐.
간장게장 먹으러 고고! 고고! 간장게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원래 무한리필집이었는데 너무 손해가 커가지고 무한리필을 접었대. 정식 코스 이거 먹으면 되겠다. 이 암게는 35,000원, 숙게는 25,000원이에요. 암게가 알이 더 많을 것 같아서 암게 2개로 시켰습니다.
암캐가 알이 더 많은 게 아니라 암캐만 알이 있지 않을까요?
알겠어요. 간장게장이 나왔습니다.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요.
수제 맛있다.
꽃게탕도 진짜 맛있고 간장게장 안 짜고 너무 맛있지 않아?
맛있네 진짜. 안 짜고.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은 알이 없네요.
알이 좀 작아.
살이 많긴 많아요.
SNS 이벤트를 해서 받은 새우장어. 간장게장은 뭐다? 게딱지 밥이다. 아니 근데 오빠 그렇게 끌고 먹어?
나는 게딱지 비비잖아. 그럼 밥알이 남는단 말이야.
그렇게 진지할 일이야 그게?
빡빡 빡빡 긁어가지고.
각자의 스타일에 맡기는 걸로 하자.
그래. 이거 봐.
게딱지 자체로 먹는 맛이 있어.
그거는 그냥 느낌인 거지. 먹는 거에 진심이어야 돼, 항상.
어우, 많이 나오네.
그럼.
양념게장 이거는 조금 매워. 오빠는 맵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와이프는 지금 진지합니다. 진짜입니다, 이거.
우와, 뭐야 여기.
이게 차가 충격이 있을 때 띠등 소리 나는 거 알지? 자기가 문 닫을 때마다 그 소리가 나.
<laughs> 지금 이 풍경이 그거 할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조금만 살짝 더 닫아달란 말이지. 와, 이 미친 파스텔 톤.
미친 것 같아.
와. 진짜 이뻐.
저기 고양이. 저기 있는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풍경이 예뻐서.
맞아, 이 카페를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 고양이 보다가 대박은 이거예요.
위에 철새.
새들이 날아가. 철새로 가기엔 너무 세 마리인데? 우와, 근데 view가 진짜.
이 풍경을 보면서 떠오르는 한마디.
지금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느끼해.
<laughs> 시켜놓고 이런. 와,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들 때는 그 순간에 같이 있는 게 진짜 좋아.
맞아.
아까 그 느끼한 말은 쓰지 마세요.
여기 날 따뜻할 때는 밖에서 먹어도 좋겠다.